이번 강의는 자궁경부암을 비롯해서 비만이나 2형 당뇨병, 간염, 자가 면역 질환 등 염증으로 발생될 수 있는 질병과 TNF 유전자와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NF 유전자가 왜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전장 유전체 연관 분석 자료에서 질병과 관련된 유전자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 결과 1227개 유전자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가장 많은 출판물 수를 기록한 유전자는 알츠하이머형 치매와 관련된 유전자인 아포 유전자로 3060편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염증과 관련된 유전자 TNF가 1370편의 출판물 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통계를 봤을 때 TNF 유전자가 질병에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유전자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류마티즘성 관절염 같은 자가면역 질환과 관련된 HLA-DRB1 유전자가 1365편의 출판물 수를 기록했습니다. MTHFR 유전자가 1155편, ACE 유전자가 903편, IL-10 유전자가 851편, IL-6 유전자가 836편, HLA-DQB1 유전자가 811편, IL-1B 유전자가 692편, EGFR 유전자가 689편, HLA-B 유전자가 675편, TP53 유전자가 622편, NOS3 유전자가 578편의 출판물 수를 기록했습니다. 출판물 수는 연구 결과에 따라 해마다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TNF 유전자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TNF 유전자 뜻은 Tumor Necrosis Factor의 약어로 한국어로 옮기면은 종양괴사인자가 됩니다. TNF 유전자는 TNF-알파, TNFA, TNFSF2, TNLG1F 등으로도 불립니다. TNF 유전자 염색체 위치입니다.
TNF 유전자는 아래 이미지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6번 염색체 짧은 8, 21.33에 위치해 있습니다. 표기법으로는 6p21.33으로 나타냅니다. TNF는 염증에 관련되어 광범위한 활성을 나타내는 사이토킨 물질로 미생물 감염에 대한 방어작용 외에도 여러 종류의 염증성 질환과 자가면역 질환의 병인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이토킨이라는 말은 면역세포가 분비하는 단백질을 통틀어 일컫는 말입니다. TNF 유전자는 어떤 질병과 관련이 있는지 출판물 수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질병예방센터의 자료에 따르면은 유전자와 관련된 질병은 3209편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TNF 유전자와 관련된 질병은 860개가 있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가장 많이 출판물 수를 기록한 TNF와 관련된 질병을 보면은 염증이 160편, 류머티스 관절염이 123편, 질병 진행이 97편, 2형 당뇨병이 94편, 비만이 83편, 천식이 81편, 위암이 74편, 소화관의 어느 부위에서나 발생하는 만성 염증성 장질환인 크론병이 72편, 갑자기 생기거나 악화하는 병인 급성질환이 64편, 증상이 그다지 심하지는 않지만 오래 끌고 잘 낫지 않는 만성질환이 61편, 자궁경부암이 36편이 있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장에서 TNF 유전자와 질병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유전자 검사 내용을 토대로 알아보겠습니다. 1. TNF 유전자와 자궁경부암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이미지는 TNF 유전자 위치 rs2239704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rs2239704 위치에는 철자 A와 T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A라는 철자 변이가 자궁경부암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염색체 한 세트는 부모로부터 물려받기 때문에 유전형은 쌍으로 표시됩니다. 따라서 RS2239704에서 나타날 수 있는 유전형은 AA형, AC형, CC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AA 유전형은 부모 모두로부터 변이가 일어나지 않은 유전자를 받은 경우이고, AC 유전형은 부모 둘 중 한쪽은 변이가 일어난 경우이며, CC 유전형은 부모 둘 다 변이가 일어난 경우입니다. rs2239704 위치에서 인종 간 유전형 보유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신의 유전자 검사 결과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국, 일본, 중국, 몽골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경우 CC 유전형은 45.6%, AC 유전형은 42.3%, AA 유전형은 12.1%이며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네팔, 부탄, 몰디브, 아프가니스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CC 유전형은 36.2%, AC 유전형은 49.7%, AA 유전형은 14.1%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즉, 동아시아 지역 사람들은 100명 가운데 12명이 TNF 유전자 변이를 가지고 있고, 이로 인해 염증 발생 위험이 높아져 다양한 질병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대립 유전자 빈도는, 즉 위에서 보시는 인종 간 유전형 비율을 봤을 때는 A형이 35%이며 C형은 65%로 적합 유전형인 C형 비율이 훨씬 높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유전자 검사 결과 유전형에 따른 위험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 TNF 유전자 rs2239704 위치에서 AA 유전형을 가진 사람은 자궁경부암 위험이 1.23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 미국인 림프종 환자 1172명과 대조군 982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통해서 면역 기능 유전자 36개에서 57개의 SNP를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TNF와 LTA 2개 사이토킨 유전자에서 5개의 비호지킨 림프종 SNP를 찾았습니다. 이 가운데 RS2239704 위치에서 유전자 변이가 있으면은 비호지킨 림프종 위험이 1.31배 증가와 광범위 B형 대세포 림프종은 1.64배 증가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TNF 유전자는 염증성 및 선천성 면역 반응에 영향을 미칩니다. 참고로 광범위 B형 대세포 림프종은 비호지킨 림프종의 약 반수를 차지하는 질환을 말합니다. 2. TNF 유전자와 자가 면역 간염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이미지는 TNF 유전자 위치 RS1800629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rs1800629 위치에서 철자 G와 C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G라는 철자의 변이가 다양한 질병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염색체 한 세트는 부모로부터 물려받기 때문에 유전형은 쌍으로 표시됩니다. 따라서 RS1800629에서 나타날 수 있는 유전형은 GG형, AG형, AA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GG 유전형은 부모 모두로부터 변이가 일어나지 않은 유전자를 받은 경우이고, AG 유전형은 부모 둘 중 한쪽은 변이가 일어난 경우이며, AA 유전형은 부모 둘 다 변이가 일어난 경우입니다. G 철자가 A로 바뀌는 인종간 유전형 보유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신의 유전자 검사 결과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국, 일본, 중국, 몽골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경우 GG 유전형은 88.5%, AG 유전형은 11.3%, AA 유전형은 0.2%이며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네팔, 부탄, 몰디브, 아프가니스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GG 유전형은 89.8%, AG 유전형은 9.8%, AA 유전형은 0.4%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부적합 AA 유전형 비율이 동아시아인과 남아시아 모두에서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립 유전자 빈도는, 즉 위에서 보시는 인종 간 유전형 비율을 봤을 때는 A형이 9%이며 G형은 91%로 적합 유전형인 G형 비율이 훨씬 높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유전자 변이를 가지고 있으면은 질병에 따라 건강상 어떤 위험을 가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RS 180만 629 위치에 대한 유전자 검사 결과 유전형에 따른 위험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 자가 면역 간염. AG나 AA 유전형처럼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가 면역 간염 위험이 2.06배 높았습니다. 중국인 환자 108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간암 위험이 3.23배 증가하고 간섬유증 및 간 손상 위험이 더 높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2. 동종이식 거부 반응. 신장이식을 받은 72명의 폴란드인 환자 중 급성 신장 동종이식 거부 반응의 위험은 GG 유전형에 비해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2.5배 높았습니다. 3. 천식. 2,500명 이상의 환자에 대한 메타 분석 결과 A 대립 유전자가 천식 위험을 1.4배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멕시코에서 천식 아동이 있는 600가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은 천식의 위험이 1.54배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르웨이에서 어린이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은 비알레르기성 천식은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은 1.7배 높았습니다. 4. 만성 폐쇄성 폐 질환. 36개의 간행물에서 5,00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한 메타 분석 결과 A 대립 유전자와 만성 폐쇄성 폐 질환 위험 사이의 연관성에서 아시아인이 2.36배 통계적으로 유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5. 크론병.
235명의 포르투갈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AA 유전형이 크론병 감수성 위험이 3.0배 높았습니다. 또한 AA 유전형이 더 많은 질병과 관련해서 합병증이 있는 것으로 연구되었습니다. 6. 그레이브스병. 2200개 이상의 그레이브스병 사례를 포함해서 10건의 환자와 대조군 연구에 대한 메타 분석 결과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관련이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7. 심장병. 이탈리아 환자 600명에 대한 연구에서 A 대립 유전자가 있으면은 급성 심장마비 위험이 1.86배 높았습니다. 류마티즘성 심장질환을 앓고 있는 50명의 이집트 어린이에 대한 연구에서는 AA 유전형은 위험이 5.7배 높았습니다. 반면에 AG 유전형의 빈도는 현저히 낮았습니다. 6,000개 이상의 사례로 구성된 12개의 간행물을 포함한 2016년 메타 분석에서 RS 180만 629 위치는 심근경색 위험과 관련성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8. 한센병. 태국에서 한센병 환자 37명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A 대립 유전자가 있으면 2.69배 더 높았습니다. 9. 림프종. 튀니지에서 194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AA 유전형이 비호지킨 림프종 위험이 3.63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441건의 비호지킨 림프종 사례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GG 유전형과 비교해서 AA 유전형이 2.14배 위험이 증가했습니다. 반면에 AG 유전형은 관련이 없었습니다. 이와 같은 관련성은 소포성 림프종과 미만성 거대 B세포 림프종과도 유사했습니다. 10. 다발성 경화증. 크로아티아 및 슬로베니아 환자 300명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다발성 경화증의 위험이 낮았습니다. 11. 비용종. 터키에서 비용종 환자 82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AG 유전형을 가지고 있으면은 비용종 위험이 증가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른 연구에서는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비용종 위험이 1.86배 증가했습니다. 참고로 비용종은 비강 내에 생기는 우무 모양의 연한 비점막의 일종인 염증성 산물로 버섯 모양을 닮았다고 하여 이름이 붙었습니다. 12. 건선. 아일랜드 건선 환자 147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AA 유전형은 초기 건선 발병뿐만 아니라 위험 증가도 관련이 있었습니다. 13. 류마티즘성 관절염과 TNF-알파 억제제에 대한 반응. 2009년 9개 연구에 대한 메타 분석 결과 류마티즘성 관절염 치료를 받을 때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환자는 TNF-알파 억제제에 덜 반응하는 것으로 결론 지었습니다. 14. 패혈증에 대한 감수성. 159명의 중증 외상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은 패혈증 및 사망 위험이 7.65배 더 높았습니다. 이 연구 저자는 심각한 부상을 입을 경우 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선제적 항염증제 사용을 고려해 볼 것을 제안했습니다. 25건의 연구에 대한 메타 분석 결과에 따르면 RS1800629 상태는 패혈증의 위험, 특히 아시아인의 경우 패혈증의 위험과 유의한 관련이 있지만 패혈증의 사망률과는 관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시아인들 사이에서 치명적인 결과에 대한 위험이 10.75배 증가할 수 있습니다. 15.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 콜롬비아에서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 환자 120명에 대한 연구에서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은 3.9배 위험이 증가했습니다. 21개에 대한 메타 분석에 따르면 유럽 인구에서 A 대립 유전자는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의 위험이 4.0배 증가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아시아 인구에서는 연관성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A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은 전체 인구에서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 위험비는 2.0입니다. 이상으로 염증과 관련된 TNF 유전자에 대한 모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